활동으로 이곳 국회에서 한국 정부와 또 한국 국회, 한국 시민사회, 어, 나아가서 국제 시민사회에 요청하는 그런 호소를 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기자님들의 어, 취재와 또 보도가 있어야만이 이러한 우리의 목소리가 어, 전국 각지로 또 세계 각지로 무엇보다도 이 목소리를 들어야 할 일본 정부에게 전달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 적극적인 어, 지지와 연대를 부탁드리고 무엇보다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아픈 역사와 그리고 지난 어, 사십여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거리에 서서 그리고 국제사회를 돌면서 어, 우리의 인권을 회복시켜달라라고 외쳐왔던 그 목소리, 또 우리의 인권뿐만 아니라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시 성폭력 피해자들의 인권을 어, 회복시켜야 된다. 그것을 위해서도 세계 어느 곳에서도 전쟁은 있어서는 안 되며 그 전쟁에서 전시 성폭력 피해가 재발되는 이런 일을 막아야 된다라는 목소리를 내왔던 그런 숭고한 평화운동의 역사, 그런 역사가 담겨있는 평화의 소녀상, 그 소녀상을 지키기 위한 우리들의 노력이 오늘 위기에 맞닥뜨려졌고 그 위기를 침묵으로 방관하고 그 침묵으로 동조하고 있는 한국 정부를 규탄하고자 합니다. 무엇보다도 한국 정부는 계속해서 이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는 움직임에 대해서 왜 정부가 가만히 있느냐라고 하는 국민들의 목소리에 대해 그것은 민간이 한 일이기 때문에 정부가 관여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어, 발뺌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장 피해자를 많이 낳았던 어, 한국 정부로서 그 책임을 방기한 것이며 어, 뿐만 아니라 이미 상대국인 가해국인 일본 정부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피해자들의 인권을 탄압하고 과거 역사를 지우고 부정하는 일에 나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간의 일이다라고 어, 어, 변명을 하면서 정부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있는 것, 이것은 규탄받아 마땅한 일이다. 무엇보다도 정부가 해야 할 책임을 버리고 있는 것이다 어, 라는 어, 생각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그런 책임을 어, 당당하게 할 수 없는 정부라면 그 직책을 내려놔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고, 피해자들이 지난 어, 사십여 년 동안 외쳤던 그 정의를 향한 목소리, 그 목소리를 정, 어, 지금에서라도 정부는 이어받아서 반드시 어, 피해자 중심주의 입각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모든 외교적인 노력을 다 해야 한다라는 것을 꼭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함께 오신 분들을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 옆에 계신 분이 어, 독일 베를린에서 어, 열심히 정말 정부 없는 상황에서 재외동포로서 또 여성 활동가로서 그 지역에 있는 독일 시민과 독일 정치인들과 또 그 지역에 있는 어, 세계 전시 성종, 성폭력 피해자와 연대하는 여러 여성 인권 활동가들과 함께 가열차게 싸우고 계신 어, 코리아 협의회 한정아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제 옆에는 김복동의 희망 공동대표이시면서 소녀상을 직접 제작하신 작가 김서경 작가님, 그리고 어, 같이 공동작가인 김은성 작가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정대협 초기 때부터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라는 어, 그 활동 조직을 결성할 때부터 그리고 그 이후에 정의연으로 출범하기까지 지속적으로 이 운동의 중심에 서서 활동을 해오셨던 어, 정태효 전 정대협 이사님, 그리고 네, 조윤희 정대협 전 이사님 함께 참석을 하고 계십니다. 먼저 어, 첫 번째 어, 규탄반으로 김복동의 희망의 공동대표이시면서 소녀상 작가이신 김서경 대표님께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화의 소녀상 조각가로 김복동의 희망 공동대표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기억하는 한 사람으로 일본은 물론 독일과 함께 평화를 꿈꾸는 세계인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김복동 할머님께서는 생전에 일본 정부가 사과하는 그날까지 전 세계 아이들과 여성들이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 전 세계를 다니시며 평화의 소녀상을 세우겠다고 하셨습니다. 저희는 그 뜻을 받, 받들어 대한민국 시민들과 세계인들과 함께 세운 평화의 소녀상을 지켜내기 위해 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 시대의 나라를 빼앗겨 보호받지 못하고 피해를 당했던 여성들이 해방 후 간신히 귀국해서도 국가와 가족의 외면과 편견 속에서 살아야 했던 사십여 년의 어둠을 뚫고 미래 세대 아이들을 위해 당당히 세상에 나섰던 그녀들의 투쟁의 과정에서 만들어진 평화의 소녀상, 그 평화의 소녀상을 그 피해자들의 역사의 기록이자 전 세계의 보편적인 인권과 평화를 위해 할머님들의 뜻에, 어, 뜻을 받들어 세운 것을 일본은 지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전범의 역사를 지우고 피해자를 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 일본 대사관 앞에 평화의 소, 아, 죄송합니다. 독일 베를린 시장은 한국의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직시하고 독일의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칠일 폴란드 바르샤바 게토 유대인 추념비에, 추념비에서 쏟아지는 폭우 속에 눈물을 흘리며 참회의 무릎을 꿇은 사건, 일명 브란트의 무릎 꿇기라고 불리는 사건을 기억하여 일본의 이러한 행태를 꾸짖어야 합니다.
우리 평화의 소녀상 작가와 이 김복동의 희망은 요구합니다. 일본 정부는 평화의 소녀상 철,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려는 반인권적, 반평화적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독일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 범죄 가해자인 일본 정부의 소녀상 철거 요구에 명백하게 반대 입장을 밝혀라. 베를린 시장은 반평화적인 일본 정부의 소녀상 철거 시도에 공조자가 되지 말고 평화의 소녀상 영구 설치를 위해 적극 나서라. 우리는 국제 시민사회와 연대하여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진실을 온전하게 밝혀내고 일본 정부의 사죄와 배상을 통해 피해자들에게 인권이 회복되고 세계 전시 성폭력 피해자들에게 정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세계 평화를 위한 연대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베를린 코리아 협의회 한정아 대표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독일 베를린 평화 소녀상 철거 위기를 침묵하는 한국 정부에 관련해서 다음과 같은 것을 요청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한일 일본군 위안부 합의에서 양국이 평화 소녀상을 철거하기로 합의한 후 이에 반대하는 해외 한인 사회를 중심으로 세계 곳곳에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베를린, 독일 베를린에서도 이 운동에 동참하여 베를린 미트구청이 공식 허가를 받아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팔 일 평화의 소녀상을 설치하였습니다. 하지만 설치 후 불과 열흘 만에 일본 정부의 압박에 직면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독일 정치인과 공관을 통해 지속적으로 평화의 소녀상 철거를 요구했고 결국 소녀상이 철거될 뻔한 상황까지 초래되었습니다. 하지만 독일 현지 시민들과 여성인권 단체, 연대의 힘으로 철거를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특히 파-, 파독 간호사들을 중심으로 구성된 재독 한국 여성 모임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재독 일본 여성 모임 및 여러 교회, 독일 교회 여성 단체들과 협력하여 독일 내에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알리는 데 힘써왔습니다. 이러한 활동의 역사를 바탕으로 건립된 베를린 평화의, 음, 건립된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은 현재 아프가니스탄, 수단, 콩고, 우크라이나 등 분쟁 지역의 여성 단체들과 연대를 이끌어 진정한 평화와 여성 인권을 지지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 십육 일 독일 베를린시는 보도자료를 통해 베를린 시장이 일본 외무상에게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 철거를 시사하는 발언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베를린 시장과 같은 정치인뿐만 아니라 일반 독일 시-, 시민들도 과거 일본이 한반도를 식민지화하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징용, 징병, 일본군 위안부 등으로 강제 동원했다는 사실을 제대로 모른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또한 일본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전쟁을 일으킨 전쟁 범죄 국가이며 과거 역사를 진정성 있게 반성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코리아 협의회는 평화의 소녀상 설치와 더불어 일본군 위안부 박물관 용기를 설립하여 식민주의 맥락에서 전시 성폭력을 다루는 등 독일 시민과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소위 과거사 청산 챔피언이라고 불려왔습니다. 하지만 유달리 이십 세기 초 헤레로 남아 집단 학살 등의 식민지배 역사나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유럽 여성들의 성노예와 패전 후 연합군의 이백만 명에 달하는 독일 여성 강간 등의 전시 성폭력 역사는 학교에서 교육하고 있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코리아 협의회가 이 문제들을 독일에서 교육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런 코리아 협의회 평화교육 사업도 방해하려고 관련 학교나 사업을 후원하는 재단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평화 인권 운동에 대한 인권에 대한 일본 정부의 탄압과 간섭을 강력히, 강력히 규탄하여 이에 대해 독일 정부는 물론 한국과 미국 등 일본의 동맹국 정부들과 유엔 등 국제인권기구가 강력히 대응할 것을 촉구합니다. 아울러 최근 베를린 시장의 망언과 같은 유사한 사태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같이요. 음.
그거는 못 외치게 되니까.
네. <coughs> 첫째, 목이 대한민국 정부는 일본 정부의 제삼 국에서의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활동에 대한 방해 행위를 즉각 중단하도록 요구하고 독일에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 활동하는 한인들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보호하라. 둘째, 대한민국 정부는 독일 연방, 연방정부, 시정부, 미테구청이 일본군 위안부 가해 국가로서의 범죄를 지우려는 일본의 로비에 동조하지 않도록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을 위한 모든 외교적 노력을 다하라. 셋째, 일본, 독일, 한국 정부는 각국의 전시 성폭력 문제와 관련된 과거사를 철저히 조사하고 가해자를 처벌하여 현재와 미래의 성폭력을 예방하라. 또한 과거사 부정과 왜곡으로 피해자의 명예와 인권이 또다시 침해되는 일이 없도록 정책과 제도를 마련하라. 네 번째, 일본 정부는 한국 사법부의 판결 및 유엔을 비롯한 국제사회의 공고와 요구에 따라 피해자들에게 사죄하고 배상하라. 책임자를 처벌하라. 역사 교과서에 올바르게 기록하고 교육하라. 추모비와 사료관을 건립하라.
우리는 한국과 독일의 시민사회뿐 아니라 인권과 평화를 위해 활동하고 있는 전 세계의 시민사회와 연대하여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을 지킬 것이며 이를 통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과 전시 성폭력 재발 방지를 위해 끝까지 활동할 것이다. 이천사 년 오월 이십팔 일 국회의원 윤미향 독일 코리아협의회 김복동의 희망.
네, 오늘 어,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힌 우리들의 요구 그리고 결의를 오늘에서 끝나지 않고 세계 각지에서 그동안 약 사십여 년 동안 함께 연대해왔던 시민사회와 연대해서 반드시 베를린 소녀상을 지켜낼 것이고, 아울러 일본 정부가 어, 소녀상 철거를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역사 지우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그 행태를 세계 만방에 알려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어, 국내 시민사회도 동시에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어, 이십이 대 국회에도 요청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전국 각지에서 그리고 심지어는 독일까지 한국의 어, 극우단체들이 날아가서 소녀상 철거를 요구한다라든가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팔일부터 매주 수요일마다 일본 대사관에서 진행되어 왔던 어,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이란 수요 시위에 어, 극우단체들이 함께 그 옆에서 어, 장소를 점유하고 피해자들에게 혐오를 조장하고 피해자들의 인권과 명예를 훼손하는 그런 어, 활동들을 계속해서 벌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 차, 삼 차 가해를 제어할 수 있는 어떤 법적인 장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무방비 상태로 피해자들이 공격을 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활동가들조차도 그 공격 속에서 스스로를 지켜야 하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피해자들에게 대한 제이 차, 제삼 차가, 삼 차 가해가 진행되지 않도록 반드시 법적 보호 조치가 필요하다. 이 어, 법적 제도를 보완하기 위한 노력들을 이십이 대 국회에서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소녀상을 철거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면 할수록 세계 각지로, 전국 각지로 소녀상 건립이 확산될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현재 김복동 희망을 중심으로 해서 작은 소녀상을 어, 각자가 일하고 있는 곳, 각자가 살고 있는 일상생활 속에 세우는 그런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코리아 협의회와 함께 연대해서 독일 시민사회들이 이 문제에 좀 더 적극적으로 독일의 문제로 함께 어, 인식하고 이 문제에 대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노력을 해갈 것입니다. 무엇보다 코리아 협의회가 지금 재정적으로도 일본 정부의 방해 때문에 프로젝트가 중단된다라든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옆에서 든든한 국제 지킴이가 되어서 함께 연대할 것이라는 것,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기자회견은 마치겠습니다. 혹시 어, 기자님들 중에서 코리아 협의회 질문 있거나 하신 분들은 밖에 어, 브리핑 룸에서 별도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